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은 권세 능력이 또 무한하시사 우리가 당하는 모든 또 시험거리도 하나님께 힘 주시면 또 지혜 주시면 다 이길 수 있는 어떤 자녀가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풍랑까지도 다스리신 하나님, 삼라만상 모든 또 이 세계를 하나님께서 또 주관하여 주신 것을 또 믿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에 모든 것을 또 맡기며 우리는 감사함으로 또 기도할 뿐입니다. 무엇보다 어둠의 권세에서 저희들을 또 자유케 해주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총을 항상 또 기억하게 해주시고, 이제는 영적인 또 부요함을 또 통해서 우리 또 하나님과의 친밀한 또 관계를 날마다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영혼들을 품고 기도합니다. 또 자녀들의 이름을 부르며 또 기도합니다. 주님의 또 교회를 위해서 함께 또 기도합니다. 성령의 권능이 또 나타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또 선한 선하심 또 인도하심이 우리 또 가족을 또 지켜주시고 또 교회를 또 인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굳건한 믿음의 또 용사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장 부릅니다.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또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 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시편 사십구 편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또 수금으로 나의 오미한 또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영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아멘.
모두 이제 귀를 이제 기울이라, 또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꼭 이제 우리가 들어야 할 또 말씀을 이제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우리는 이 물질 이 만능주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또 재물이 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을 이제 평가하는 그런 또 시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사람이 그토록 이 갈망하는 이 또 재물의 또 이 부, 또 많은 것을 또 소유하는 것을 추구하지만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이 부요함, 이거와 비교할 수 이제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자녀는 물질의 이 부요함보다 영적인 부요함, 하나님과 관계에서 얻는 그런 영적인 그런 또 축복, 또한 우리의 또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그런 또 믿음의 이 축복을 우리는 더 갈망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또 사람들, 또 어리석은 또 사람들, 자신의 미래를 위하여 밤낮 쉬지 않고 또 재물을 또 쌓아가고 또 한 푼이라도 더 벌고자 온갖 또 정성을 다해서 이제 수입을 이제 가지려 하지만 결코 그 돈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지도 못하고 또 평강을 주지도 못하고 또 나를 또 위로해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값비싼 침대는 살 수 있어도 이 평안한 또 잠은 돈으로 살 수 없다. 또 크고 멋진 집은 살 수 있어도 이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또 명품 옷으로 또 치장할 수 있어도 아름다운 이 마음은 살 수 없다. 또한 사람의 생명은 또 물질로 결코 환산할 수 없다. 이런 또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 재물에 대한 헛된 신뢰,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큰 어리석음인가를 보여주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본문 육 절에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재물이 사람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갑부라 할지라도 자기의 이 생명은 또 돈으로 속량하지 이제 못한다. 특별히 팔 절 말씀에서 그 생명을 속량하는 값, 이것이 너무나 이 비싸기 때문에 영원히 마련하지 못한다 했습니다. 이 팔 절 이 말씀은 사람이 이 죄값을 이제 치러야 되는데 그 사람 스스로는 이 죄값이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영원히 이 죄값을 사람의 힘으로는 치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마지막 말씀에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 이루었다는 이 말은 내가 너희들의 죄값을 다 지불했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또 우리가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오직 이 은혜로 죄값을 치른 것이지 사람의 힘이나 또 물질로 결코 이 값은 치를 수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이 사람은 이 짧은 인생을 이제 살아갑니다. 지혜로운 자나 우둔한 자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다 이 생에 대한 다 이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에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아무리 이 재물을 내가 얻었다 할지라도 결코 그것을 다 쓰지 못하고 오히려 남에게 이제 남겨두고 떠나는 인생들이 이제 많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재물을 주시는 것은 나를 위해서 나의 또 욕구를 다 채우기 위해서 쓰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재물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그 재물을 잘 활용하라는 것, 하나님의 또 영광을 위해서 또 영적 부요함에서 잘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지, 결코 이 재물을 의지하고 또 살라고 해서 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본문 십일 절에도 그들의 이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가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나의 이런 또 집, 또, 또 재물이 영원히 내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런데 마지막 절에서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깨닫지 못하면 결국 이제 멸망하는 이 짐승과 다를 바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또 재물을 쌓는 것이 아니고 또 재물이 없다고 해서 그 재물을 인하여 시험에 들고 또 재물 때문에 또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이 부유한 자가 되고 또한 썩는 양식이 아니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이란 하나님 말씀처럼 우리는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사람이 아니요 늘 하늘에 쌓아두고 하나님께 우리가 또 은혜를 또 입고 영광을 돌리는 지혜로운 또 백성들 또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